무지를 제거함. 요 2011-18. 범죄한 아담을 향해 하나님께서 질문하신 것처럼 예수님은 무덤 앞에 서 있는 한 여인에게 질문하십니다. 1. 어찌하여 우느냐? 예수님은 살아나셨지만 마리아는 몰랐습니다. 그녀는 심한 슬픔에 쌓여 무덤 밖에서 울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녀의 마음은 귀하지만 그 슬픈 표현은 잘못되었습니다. 지금은 울 때가 아니라 기뻐할 때입니다. 천사가 묻습니다. 어찌하여 우느냐? 이 질문은 그녀의 불신앙을 부드럽게 책망하며 바로잡습니다. 2. 누구를 찾느냐? 마리아는 자기에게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이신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깊은 슬픔에 빠져 계속 예수님의 시체를 찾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누구를 찾느냐고 물으시면서 그녀의 생각을 바꿔놓으십니다. 그녀는 이제 죽은 예수님의 시체를 찾지 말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찾아야 할 것입니다. 3. 나를 만지지 말라. 자신에게 질문하던 분이 예수님이신 것을 안 마리아는 너무 반가워서 예수님을 붙잡으려고 하였습니다. 그녀는 아직도 죽으시고 부활하시기 전에 예수님과의 교제를 계속하려고 생각하였습니다. 예수님은 그녀의 행동을 막으시면서 예수님 자신이 사랑하는 자들과 항상 함께 있기 위해서는 하나님 아버지께로 가셔야 할 것을 알리셨습니다. 두려움 때문에, 슬픔 때문에 예수님의 부활을 바로 보지 못했던 무지는 제거되었습니다. 우리는 부활의 주님의 축복에 거하여야 하겠습니다. 아멘.